152, get ready for a new call out. unknown person reported sitting in a park. person is reported to look like a skeleton. The location is being sent to you at this moment. 지금 보셨어요? 보셨어요, 지금? 자마? 산책로에 누가 앉아 있는데 해골처럼 보이는데요. 어, 뭐야? 해골이라면서. all over my left lower l 무슨 일이 있었어? My cart 아니, 니카트 네 도둑맞은 거 말고 <laughs> 너의 몸 상태가 왜 이따군지 얘기를 하란 말이야. t 어어 <laughs> <laughs> 아니, 지금 너 도난당한 건 애석하, 애석하게 생각하는데 <laughs> 그러면 경찰을 불렀어야지. 아이, <laughs> 아왜벚고 계세요? 요즘 이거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오해하시겠네. 이상한 게임 아니냐고. <laughs> 그래도 아까 노숙자 번은 났다. 아까 <laughs> 노숙자는 <웃음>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카트 도난 당겠다고아니몸 상태를 물어봤지 지금 재정 상태를 물어봤냐고.